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리플 기반으로 한 밈코인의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구천육백 배 상승한 리플의 밈코인도 소개해드리고 리플의 폭등을 불러오면서 다음에 또 크게 상승할 두 번째 리플의 밈코인 호재를 바로 말씀드릴 테니 구천육백 배 상승한 리플 밈코인을 못 잡으신 분들은 영상 내용 끝까지 집중해서 오늘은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메이저 알트코인인 리플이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 이상 폭등하면서 칠 년 만에 사천 원대를 달성하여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세로 투자자가 몰린 덕분인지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리플의 하루 거래대금이 십조 원을 넘어서며 코스피의 거래대금을 추월하기도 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리플의 추가 강세가 발생하여 신고점을 돌파하는 데 영향을 줄 수 있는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리플 기반 밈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 중에서도 최근에 많은 주목을 받은 코인은 리플 기반 밈코인의 대장인 아미코인입니다. 해당 코인은 리플과 증권 소송을 진행 중인 에스이씨에 맞서 싸우는 리플 커뮤니티를 모티브로 탄생한 밈코인이며 출시된 뒤로 아미코인의 가격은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구천삼백 배 이상 폭등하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리플 커뮤니티의 유명 인사인 베어러블가이는 트위터 유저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리플 기반 밈코인 베어코인이 지난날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최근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단기간에 오천이백 퍼센트 급등했고 이는 저점 대비 오만 배에 달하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물방울을 형상화한 마스코트를 내세우는 리플 기반 밈코인인 드롭코인도 많은 인기를 끌면서 출시 이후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자그마치 삼십팔만 육천 배라는 역대급 상승 기록을 세웠는데요. 더해서 다양한 리플 기반 밈코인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 영향인지 리플 기반의 탈중앙 거래소 코인들도 최근 폭등을 경험했는데요. 리플 기반 덱스의 대표 중 하나인 솔로제닉 같은 경우 일주일 만에 천 퍼센트에 가까운 폭등을 보여주었고 마찬가지로 엑스피엠 코인도 지난 초부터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최근 고점까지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하여 사상 최고점을 경신하게 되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리플 기반 밈코인 열풍이 리플의 폭발적인 강세를 불러올 원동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솔라나하고 트론, 그리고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알려진 비엔비의 고점 경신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솔라나부터 보면 솔라나 생태계에 상당한 투자를 하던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파산하면서 솔라나 가격이 삼십일만 원에서 만 원까지 무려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라는 최악의 폭락을 기록했으며 이로 인해 프로젝트가 망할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마침 솔라나의 유동성 회복을 목적으로 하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가 출시되어 저점 대비 이백 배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다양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탄생하고 급등하는 바탕을 마련해 주었는데요. 그 이후로 솔라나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난 영향인지 솔라나의 가격은 최근 삼천육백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하여 신고점을 경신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최근까지 이어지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 열풍으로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추월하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 트론도 삼조 원이 넘는 암호화폐를 보유한 것으로 알려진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의 주도로 트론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선펌프를 출시하면서 밈코인 열풍에 합류했는데요.
또 한 가지 사례로는 중국의 유명한 게임인 검은신화 오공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트론 기반 밈코인 손오공 코인도 있습니다. 밈코인 손오공은 저스틴 선의 영향으로 출시 이후 시총이 오십육만 퍼 상승한 것은 물론 손오공 코인을 매수한 사람이 단기간에 십억 원이라는 돈을 벌어들인 사례가 등장하기도 했죠. 이러한 트론 기반 밈코인의 인기 영향 덕분인지 선펌프 출시된 후 트론은 최근까지 가격이 이백칠십 퍼센트 폭등하여 이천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의 매출을 달성하기도 하면서 트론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거래량이 백사십 퍼센트 늘어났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알려진 비엔비 코인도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면서 사상 최고점을 경신했는데요. 이러한 상승도 마찬가지로 비엔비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팬케이크스왑이 최근 밈코인 생성 기능을 발표하면서 비엔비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거래량이 늘어나고 비엔비의 수요 증가에도 영향을 미쳐 가격 상승을 불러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최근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신고점을 달성하게 된 바탕에는 밈코인의 강세가 있었다는 것이죠. 현재 밈코인 열풍에 합류한 리플도 수요가 크게 늘어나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리플의 여러 호재들도 조명되어 리플의 폭발적인 강세를 불러오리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먼저 주목해볼 호재는 리플 소송의 해결이 임박했다는 것이죠. 이는 리플을 적대하며 소송전을 이어나가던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최근 사임을 공식 발표하고 후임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가 지명된 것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폴 애킨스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인 리저브라이트의 고문으로 있었다 보니 폴 애킨스의 에스이씨 위원장 지명 소식 이후로 리저브라이트의 가격이 하루 만에 백칠십 퍼센트 폭등하기도 했죠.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전담하는 crypto czar 직책에 세계적인 결제 기업인 페이팔을 공동 설립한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는데요. 데이비드 삭스는 리플 소송의 일 차 판결을 두고 리플이 사실상 승리했다며 강세를 예측한 적이 있습니다. 또 솔라나에 투자하며 이더리움을 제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으며 탈중앙 거래소 프로젝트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 활동하기도 했죠. 그 덕분인지 제로엑스는 데이비드 삭스의 crypto czar 임명 소식 이후로 두 시간 만에 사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트럼프 내각으로 임명된 친암호화폐 인사들이 리플의 우호적인 태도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에스이씨에서 먼저 리플 소송을 취할 가능성이 제기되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피터 브렌트는 리플 소송이 해소되면서 리플이 이십사 달러, 지금의 열 배에 가까운 삼만 삼천 원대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의 사퇴는 리플의 이티에프 출시하고 리플랩스의 아이피오 진행이라는 추가적인 호재가 실현될 가능성을 높여주는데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티에프하고 아이피오 심사하는 기관이 바로 에스이씨이기 때문이죠. 또 암호화폐 미디어인 코인케이프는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리플의 가격이 천 달러, 즉 사백 배 수준인 백사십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했고, 더해서 리플을 발행한 리플랩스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진행한 인터뷰에서 리플랩스 아이피오 추진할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리플 소송의 해결이 임박하고 리플의 이티에프 리플랩스의 아이피오라는 호재들이 기다리는 상황에서 리플 기반 밈코인이라는 새로운 호재도 등장하여 리플의 초강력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이죠.
마침 밈코인의 대장 도지코인을 비롯한 주요 밈코인의 폭발적인 강세가 나오면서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기에 리플 기반 밈코인이 더 많은 주목을 받고 리플 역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먼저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아들인 X하고 함께 있는 사진에 도지파더하고 도지선이 적힌 이미지를 공유했는데요. 이는 도지코인의 지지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서 머스크하고 아들 X의 관계가 마치 도지코인하고 베이비 도지코인을 연상시킨다고 볼 수 있었으며 그 영향인지 일론 머스크의 도지 관련 글이 업로드된 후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이 하루 만에 팔십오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론 머스크는 미국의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에게 미국 정부 예산을 감시하는 기관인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를 설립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으며 실제로 트럼프가 머스크를 정부효율부의 책임자로 임명하면서 도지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영향을 미친 것인지 도지코인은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나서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당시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도지코인이 보여준 거래대금이 무려 구조 원을 기록하여 우리나라의 대표 주가지수인 코스닥의 거래대금을 추월하기도 했죠. 그리고 도지코인의 강세로 인해 밈코인 생태계의 삼 대장 중 하나인 페페코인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역대 최고점을 경신했는데요. 이는 저점으로부터 이백오십사만 배에 달하는 상승률이었습니다. 이처럼 주요 밈코인의 강세가 조명되는 상황에서 리플 기반 밈코인도 탄생하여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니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밈코인 열풍을 타고 신고점까지 경신한 것처럼 리플도 신고점을 넘어설 만한 강세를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밈코인들이 현재 주목받고 있는 밈코인 테마의 강세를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리플과 함께 급등을 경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알려진 비엔비 기반 밈코인의 대표이자 도지코인 관련 밈코인으로도 유명하죠. 특히 지금 밈코인의 강세를 불러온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아들 X하고 함께 있는 사진을 공유했는데요. 이로 인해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를 연상시킨 덕분인지 머스크가 공유한 이미지가 화제로 떠오르자 베이비 도지의 가격이 하루 만에 팔십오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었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베이비 도지가 출시된 초기에도 일론 머스크가 세계적으로 유행하던 아기상어 노래의 가사를 도지로 패러디하여 베이비 도지를 언급한 덕분에 베이비 도지가 저점으로부터 삼천 배 가까이 상승하면서 최초의 밈코인 열풍을 주도했습니다. 또한 현재 일론 머스크가 미국 정부효율부 책임자로 임명되고 도지코인 관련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만큼 베이비 도지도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최근 베이비 도지는 자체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퍼피펀을 공개할 것이라고 알렸으며 이와 관련하여 텔레그램 코인으로 유명한 톤코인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가스펌프하고 협력하면서 톤 기반 밈코인 출시를 지원할 수 있다는 소식도 공유했는데요.
현재 여러 밈코인 생성 플랫폼들이 엄청난 수익을 거두고 있다는 정보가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베이비도지가 출시할 퍼피펀도 베이비도지의 성장에 도움을 주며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베이비도지는 자체 밈코인 플랫폼인 퍼피펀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모든 수익을 베이비도지 코인에 buyback하고 소각에 활용한다고 언급했으며, buyback과 소각은 코인의 공급량을 줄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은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를 비롯한 여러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썬도그 코인인데요. 썬도그 코인은 트론 기반 밈코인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거대한 대장이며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이 썬도그 공식 트위터 계정에 올린 글에 반응을 드러낸 것이 조명되면서 투자자들이 썬도그에 많은 관심을 드러내고 있죠. 특히 저스틴 선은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매일 밈코인을 연구하고 있다며 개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을 선호한다는 발언을 했는데요. 마침 썬도그 코인은 개라는 키워드로 만들어진 트론 기반 밈코인의 대장이다 보니 저스틴 선이 썬도그를 지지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트론 기반 밈코인이 많은 인기를 끌게 된 영향인지 트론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거래량이 백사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는 언론 기사가 나온 데다 트론의 하루 매출도 이백팔십억 원을 넘어서면서 역대 최대 규모를 달성했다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트론의 가격도 트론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선펌프의 출시 이후 단기간에 이백칠십 퍼센트 폭등하면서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죠. 또한 대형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트론이 지난 삼 분기에 역대 최대 규모인 이천억 원 상당의 수익을 기록했으며 밈코인 발행 플랫폼인 선펌프의 출시와 함께 트론 기반 밈코인에 대한 인기가 트론의 좋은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는 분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트론 기반 밈코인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트론 기반 밈코인의 대장인 썬도그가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강세를 경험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썬도그 코인은 빗썸에 원화 상장하기도 했으며 그 영향으로 썬도그 가격이 몇 시간 만에 사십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죠. 그렇다면 얼마 전부터 인기 있는 밈코인을 원화 마켓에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던 업비트도 썬도그 코인을 원화 상장하면서 단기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현재 썬도그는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며 트론의 성장 동력으로 꼽힌 트론 기반 밈코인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으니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가격이 장기적으로 상승하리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